참 예수님, 오늘은 구월 십구일 연중 제이십사 주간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사도직을 통한 영적인 성장에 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도직은 영적인 몸의 생명활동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무릇 생명활동의 기본은 영양분을 섭취하고 소화하며 배설하는 기능과 주변 환경을 감지하는 감각기능, 그리고 생명정보를 복제하여 재생산해내는 생식기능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치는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에 부여받는 영적인 몸의 생명활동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소화 기능이 부실하면 성장이 더딜 수밖에 없듯이 영적인 몸의 영양분에 해당하는 말씀과 애덕 실천에 게으르면 영적인 성장도 더딜 수밖에 없어서 신앙의 지진아로 남습니다. 또 주변 환경의 변화에 둔감하면 더운 날씨에 시원한 곳을 찾을 줄 모르고 추운 날씨에 따뜻한 곳을 찾을 줄 몰라서 건강을 해칠 수밖에 없듯이 영적인 몸이 성장하도록 주어지는 전례력의 변화와 시대의 징표에 둔감하면 영적인 건강에도 적신호가 켜집니다. 그리고 건강한 젊은 남녀가 부부가 되면 역시 건강한 자녀들이 태어나듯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말씀과 애덕 실천에 건실하고 전례력의 흐름과 시대의 징표에 순응하면 새로운 입교자와 성소자는 자연히 건전한 신앙을 가지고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육신의 차원에서나 영신의 차원에서나 생명의 주인이신 하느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오늘 독서에서 사도 바오로가 설파하는 진리가 바로 영적인 몸의 현실에 관한 통찰입니다. 부활을 믿지 못하는 아래 차원의 사람들에게 부활의 높은 차원에서 살아가는 현실을 일러주기가 그리 쉬운 일은 아닌데, 바오로는 씨앗이 땅에 떨어져 묻혔다가 썩은 것처럼 변화되는 듯하지만 새로운 싹으로 다시 살아나고 끝내 더 많은 열매로 맺는 자연의 이치를 비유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물질적인 몸으로 묻히지만 영적인 몸으로 되살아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묻힘은 죽음으로 설명할 수도 있는데, 다만 그 죽음은 육신이 세상을 떠나는 그 죽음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다릅니다. 바오로는 예수님을 알고 부활을 깨우친 그 순간부터 세상에 대해서 죽었다고 여겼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다시 태어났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부활을 살아가는 차원은 이미 이 현세에서도 가능한 것이고 그것이 영적인 몸의 현실인 것이지요. 말씀으로 영양분을 얻어 살아가는 영적인 몸의 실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복음 선포 경험을 담아 하나의 비유를 군중에게 가르치셨습니다. 바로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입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수도 없이 많은 기회에 역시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에게 하느님과 그분의 나라에 대하여 말씀을 하셨을 테지만 듣자마자 잊어버리고 자기가 먹고 사는 일에 몰두하는 사람들이 제일 많았을 것입니다. 길바닥에 떨어진 씨앗의 운명처럼 말입니다. 그 중에는 말씀을 듣고 머리로 이해한 이들도 생겨났을 테지만 머리로 이해한 바를 실천을 해야 체험도 생기고 체험 중에서 깨닫는 바도 생겨날 텐데 머리로만 그치면 체험도 깨달음도 생겨날 틈이 없고 턱도 없습니다. 바위 위에 떨어진 씨앗의 운명이 그렇습니다. 씨앗 속에 들어있는 양분만으로 연명하다가 뿌리를 내릴 수 없는 단단한 바위에 가로막혀 해가 뜨면 곧 말라버리지요. 기복신앙의 슬픈 현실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관심도 없이 오로지 당신이 지금 당장 필요한 복만을 청하는 딱한 종교인들이 부지기수로 넘쳐납니다. 이들에게는 사도직이라든가 영적인 몸이라든가 하는 개념도 머릿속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보다 더 적은 수의 신자들에게는 이중의 목표 추구라는 기막힌 모습이 발견됩니다. 신앙으로도 성장하고 싶으나 세속에서도 놓치고 싶지 않은 달콤한 과실이 유혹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서로 모순되는 이중의 노력은 서로 충돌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갈등에 부대끼어서 자기가 자기 자신을 무너뜨립니다.
많은 냉담자들이 가시덤불 속에 떨어진 씨앗의 운명을 오늘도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사도직을 하면서도 그 속에서 불평거리를 찾아내는데 귀신입니다. 포기할 핑계거리가 언제나 넘쳐나지요. 결국 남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스스로 숨을 막아버려서 죽고 맙니다. 예수님에게서도 안타까웠던 현실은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이 얼마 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두가이들도 바리사이들도 젤로대들도 군중도 그토록 가까이서 직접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분을 배웠고 그분의 기적을 목격하고서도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고 또 나가버렸습니다. 다만 소수의 사람들이 그분을 알아배웠고 맞이하였으며 자신에게 주어진 영적인 몸을 소중히 가꾸었다가 사도직을 시작하고 이로써 교회를 이룩함으로써 후대의 사람들도 그분을 믿을 수 있도록 배려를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믿는 이들이 시작한 사도직은 소중한 것이고 그래서 이룩된 교회는 더 소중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마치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이 많은 열매를 백 배 이상 풍성하게 맺는 것처럼 영적인 몸의 재생산을 그 이상으로 해내기 때문입니다. 사도직에 종사하며 무거운 짐에 허덕이시는 교우 여러분, 예수님께서 당신 성령으로 부어주시는 부활의 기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살아가기가 벅차서 매사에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시는 교우 여러분, 더 많은 축복을 받고 싶으시면 사도직의 문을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